간밤에 서리가 내렸네요. 양봉장에 올라왔는데 서리가 내린 게 확실해요. 희끗희끗하게, 예, 여기 이런 게, 아, 예, 예, 서리입니다. 예, 서리예요, 서리. 올 들어 최초로 다 서리가 내린 밤입니다. 예, 지금 8시 조금 넘어서 올라왔는데, 예, 햇볕은 났거든요. 저 앞에 보면 해는 떴어요. 해는 떴던 게 확실한데, 예, 이쪽엔 그렇죠. 그런데 여기 그늘 얘는 이렇게 서리가 허옇게 내렸습니다. 이제 벌도 이제 월동 준비 확실하게 해야 되겠습니다.